정병기의 논문 작성법입니다. 이번에는 비교 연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세 가지로 나누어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교 연구가 가능한 경우, 그리고 두 번째, 비교 연구에서 주의할 점, 세 번째, 비교 연구의 목차 구성. 뭐 간단합니다. 이번에는 뭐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또 이것도 뭐 하나하나가 다 길지가 않습니다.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비교 연구가 가능한 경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비교 연구한다고 해서 아무거나 무작정 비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요. 비교 가능성이 있어야 돼요. 학술적 비교 가능성이 있어야 한다는 얘기죠. 그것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논리적 비교 가능성이 있는 경우이고, 두 번째가 현실적 비교 가능성이 있는 경우입니다. 자, 이것을 둘 다 제가 학술적 비교 가능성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상 좀 더 엄밀하게 따져보면 현실적 비교 가능성이라는 것은 학술적으로도 인정되지 않지만 현실적으로 많이 수행되고 있는 경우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비학술적이라고 얘기해도 굳이 뭐 틀리다고 반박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실제로 학계에서나 또는 여러 가지 뭐 경제계에서나 또는 정치계에서나 이런 것들이 많이 수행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학술적으로도 뭐 필요성에 따라서, 현실적 필요성에 따라서 인정을 하는 경우죠. 그래서 역으로 다시 학술적 비교 가능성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논리적 비교 가능성이 상당히 이제 중요한데요. 자, 논리적 비교 가능성은 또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 최대 유사 체계와 최대 상위 체계. 두 번째가 최대 상위 체계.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최대 유사 체계는 핵심을 포함해서 7, 80% 가량 혹은 뭐 그 이상일 수도 있겠죠. 100% 동일하면 비교가 안 되고요. 7, 80% 가량 혹은 그 이상 동일한 현상들일 경우 두 개든 세 개든 상관없습니다. 비교 정치학에서는 사실 수백 개의 국가들을 비교하거든요. 그런 경우는 여기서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런 것은 그야말로 어떤 그 전체가 하나의 대상이 되는 것이니까 여기서는 이제 두 개, 세 개, 뭐 많아야 한 네다섯 개 정도를 비교하는 이제 그런 것을 주로 여기 다룹니다. 이런 경우에는 밝혀지지 않은 나머지도 동일할 것이라고 추정을 하겠죠. 왜냐하면 핵심을 포함해서 7, 80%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핵심을 포함했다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나머지, 그러니까 주요 속성, 본질적인 속성이 동일하다는 얘기죠. 아니면 상당히 동일하다고 얘기할 수 정도로 유사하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아직 밝혀지지 않은 나머지 30%도 거기 밝혀진 것에 유추해서 봤을 때 동일할 것이다, 이렇게 보겠죠. 그것이 확률도 높고요. 맞을 확률도 높고요. 자, 이러한 두 가지 이상의 현상이나 어떤 또는 뭐 사물들, 대상들을 연구를 이제 합니다. 연구를 해본 결과 공통점과 차이점이 드러납니다. 그러면 공통점과 차이점이 무엇인지를 밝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거의 동일한 현상들에서 왜 그러한 차이점이 있는지를 설명하는 겁니다. 이게 비교 분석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반대되는 경우에요. <clears throat> 최대 상위 체계. 이번엔 <clears throat> 완전히 반대되는 현상인데 핵심을 포함해서 7, 80% 가량 혹은 그 이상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대조적인 현상이라고 얘기해요. 이것은 또 위와 마찬가지로 이제 추정을 하면 핵심을 포함해서 7, 80%가 다르기 때문에, 대조적이기 때문에 밝혀지지 않은 나머지도 분석을 하기 전에는 다를 것이라고 추정하는 것이 옳을 확률이 높죠. 그렇게 추정합니다. 그런데 연구를 해봤더니 <clears throat> 공통점도 있다는 것이 드러나겠죠. 100% 사회현상에서 100% 동일한 건 없으니까. 또 사람 간의 심정도 시시때때로 변하잖아요. 과거와 현재 뭐 이렇게. 자, 공통점, 이런 경우에 공통점과 차이점이 무엇인지를 우선 밝히고요. 이건 위와 똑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렇게 대조적인 현상에서 왜 이러한 공통점이 나올까? 이게 이제 궁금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설명해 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를 밝히는 것이 논리적 비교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 비교 연구입니다. 자, 이번에 현실적 비교 가능성이 있는 경우인데, 이건 그야말로 일원이 폐지하고, 그야말로 닥치고 담당 교수가 인정하는 경우입니다. 담당 교수가 이건 된다고 하면 된다. 어떠한 필요성에서 파악했는지 모르지만 학생의 입장이라고 한다면, 물론 학계의 입장에 본다면 교수도 한 사람의 학자니까 다른 학자가 이거는 논리적 비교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안 돼 라고 말하면 따라서 이거는 안 된다는 얘기가 되지만 <clears throat> 그래서 현실적이라는 말을 붙인 거죠. 조금 전에 또 말씀드렸다시피 연구 프로젝트 등으로 많이 수행되는 연구들이 있어요. 그렇게 제시되는 연구들, 뭐 돈도 많이 많이 주고 연구비도 많이 주고 이렇게 이제 하면은 뭐 훌륭한 또 연구들이 나오겠죠. 뭐 기타 등등 사회적으로 요구되는 경우, 예를 들어서 우리 통일부에서도 많이 하고, 뭐 통일 관련, 뭐 북한 관련 대학원 <clears throat> 또는 학과에서 이런 연구를 많이 합니다. 독일과 한국의 통일 정책 비교하는 것. 자, 독일과 한국의 통일 정책인 이 비교 가능성, 논리적 비교 가능성을 따지면 어떻게 될까요? 자, 첫 번째 최대 유사 체계일까요? 독일은 뭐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지만 어쨌든 독일은 동서로 분산됐어요. 한국은 남북으로 분단됐어요. 독일은 전범 국가에서 분단이 됐어요. 한국은 피식민지 상태에서 분단이 됐습니다. 우리는 전쟁을 치렀고 독일은 전쟁을 안 치렀어요.
자, 어쨌든 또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외세에 의해서 분단이 됐다는 건 또 공통점이에요. 그죠? 자, 그 뭐가 도대체 핵심이고 7, 80%의 기준은 어디 있습니까? 이것은 최대 유사 체계라고 보기도 애매하고 최대 상위 체계라고 보기도 애매해요. 독일은 또 굉장히 잘 사는 선진국이었는데 우리는 그야말로 제3세계보다도 못했다가 3세계를 거쳐서 이제는 뭐 선진국에까지 올라갔지만 또 독일은 이미 통일된 지가 30년이 넘었습니다. 우리는 아직도 통일이 요원한 상태에 있고요. 자, 여기서 뭐 최대 유사 체계, 최대 상위 체계 어디에도 포함되지 않는 애매한 경우입니다. 이러한 경우는 학술적으로 논리적 비교 가능성이 없다고 보는 거죠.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우리가 많이 필요하죠. 분단된 국가가 별로 없죠. 근데 아직도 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세계에서 분단된 국가는 대한민국이 유일하다. 대한민국이 분단된 게 아니라 반도가 분단돼 있죠. 북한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그게 국호고 우리는 우리나라 남한의 국호가 대한민국이니까 대한민국이 분단되어 있다 이러면 좀 말이 안 되겠죠. <clears throat> 어쨌든 이 우리 반도가 이렇게 분단되어 있습니다. 자, 분단되어 있는데 이것이 세계에서 지금 유일하지 않아요. 중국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중국과 대만이 분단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이프러스도 지금 아직 분단되어 있습니다. 예멘도 다시 분단됐죠. 분단된 나라가 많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꼭 우리보다 못한 나라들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을 안 쓰고 무지하고 우리보다 잘 사는 나라에 대해서만 자꾸 얘기해요. 그래서 뭐 독일과 자꾸 비교하고 다른 나라와는 별로 비교하지 않습니다. 자, 이런 것이 좀 뭐 학술적으로 보면 논리적으로 문제가 있습니다. 뭐 지금 그런 얘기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좀 많이 했네요. 독일과 한국의 통일정책 비교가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것도 현실적 비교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 논리적 비교 가능성도 있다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관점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가 있고요. 자, 또 비교 연구에서 주의할 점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건 뭐 복잡한 얘기 아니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비교 분석 방법에 대한 상세한 기술이 필요할 경우에는 별도의 장으로 구성합니다. 방법, 비교하는 방법, 이것도 뭐 상세하게 정교한 방법이 있다면 거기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줘야 되겠죠. 자, 세부 주제들을 정하고 모든 논문에서 마찬가지예요. 비교 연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는 단순히 정리하거나 분석할 것이 아니라 비교할 주제가 되겠죠. 그러한 세부 연구 주제, 세부 비교 주제를 정하고 <clears throat> 그 세부 비교 주제에 따라서 비교를 해 나가야 되겠죠. 그죠? 비교 분석을 해 나가야 되겠죠. 그리고 비교 대상 중 한 가지라도 연구가 매우 부족한 경우가 아니라면 이때는 아니라면 장과절을 비교 주제에 따라서 구성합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부 주제가 두세 가지를 정한다 그랬잖아요. 그 세부 주제가 장의 본론의 장으로 바로 연결된다 그랬어요. 그럼 본론의 장, 그 주제에 따라서 장을 연결하고 장을 구성하고 절을 구성해갖고 본문 분석을 설명하는 부분에서 <clears throat> 비교하면서 써내려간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그러니까 만약에 A와 B를 비교한다고 했을 때 <clears throat> A 따로 써주고 B 따로 써주고 이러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처음부터 주제별로 비교를 해 나가면서 써줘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비교 대상 중에 A와 B를 비교한다고 했을 때 A나 B 중에 한 가지 이상, 그러니까 둘 다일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 이상이 연구가 현재 선행 연구가 거의 없어요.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한 가지 자체를 깊숙이 분석해야 되겠죠. 그렇다면 그건 별도로 서술해 줄 필요가 있는 겁니다. 두 가지 다 그렇다면 당연히 그렇고요. 그렇다면 따로 서술을 해주고 나서 뒤에다가 비교하는 것을 또 써줘야 돼요. 복잡하지 않다면 결론에서 써줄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중간 장별로 아니 장별로가 아니고 따로따로 전부 따로따로 써줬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제 결론 바로 위에 장에다가 바로 직전 장에다가 비교하는 것을 따로 만들어야 돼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면 낭비가 좀 발생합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원래가 개별 대상들이 분석이 워낙에 안 돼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그 비교하는 장에서 앞에서 얘기했던 걸 반복하면서 또 비교해 줘야 된다는 얘기죠. 내용을 반복할 수밖에 없잖아요. 비교하려면. 근데 문장을 또 같은 문장을 절대로 한 논문에서 두 번 써서는 안 된다 그랬으니까, 두 번 이상 써서는 안 된다고 얘기했으니까, 그럼 뭐 도표를 만들어서 이제 설명하는 방법이 가장 뭐 가시적으로도 좋고 명확하겠죠. 자, 설명을 토대로 비교 연구의 목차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A와 B를 두 가지를 비교한다고 봅시다. 주제가 땡땡땡이에요. A와 B의 땡땡땡에 대한 비교 연구입니다. 자, 제일 왼쪽에 있는 거 시뻘겋게 X가 탁 쳐져 있죠. 옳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1장 서론, 2장 비교 분석 방법론에 대해서 서술을 하고요. 3장은 A에 대해서 썼습니다. A의 땡땡땡. 4장은 B의 땡땡땡. A와 B를 달리 써줬죠. 그죠? 또 A에 대해서 세부 연구 주제도 땡땡땡 1, 땡땡땡 2, A에 대해서 쭉 써주고, 또 B도 주제별로 저주제 1, 1, 2로 나눠서 쭉 따로 써줬습니다. 비교가 전혀 안 돼 있어요. 따로 연구했어요. 분석이 전혀 안 돼 있을 때는 A와 B 둘 중에 하나 이상이 분석이 전혀 안 돼 가지고 따로 충분히 분석할 그러한 필요가 있다면 이것이 허용돼요. 그렇지 않다면, 지금 그 아는 경우를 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면 이것은 X입니다. 이렇게 구성하면 안 돼요. 그러면 5장에 A와 B의 비교를 또 해줘야 되잖아요. 자, A와 B의 비교를 여기서 또 해줘야 되잖아요. 사실 요 A와 B의 비교 요것만 가지고 하나의 논문이 되거든요. 그럼 요것을 굉장히 생략해서 줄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위에서 쭉 해준 것을 다시 반복하면서 나열해주는 그런 것밖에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것이 분량이 크기 때문에 결론에 같이 쓰기가 어려워요. 자, 두 번째 경우는 어느 정도 용인이 됩니다. 상당히 많이 되는 방식이에요. 학생들이 보면 비교하라고 그러면 이렇게 왼쪽에 X로 되어 있는 이런 방식을 많이 사용하는데 이건 피해야 될 거고요.
분석이 전혀 안 돼 있는데 굳이 비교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A 하나만 가지고 훌륭한 논문이 됩니다. A에 대한 분석만 가지고도 B에 대한 분석만 가지고 훌륭한 논문이 돼요. 전혀 연구가 안 돼 있으니까. 이렇게까지 비교하는 것은 무리란 얘기입니다. 자, 가운데 있는 사례를 볼까요? 서론 비교 분석 방법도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관심 있는 것은 3, 4, 5입니다. 자, 3장과 4장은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제별로 되어 있죠. 땡땡땡 1 주제를 비교하겠다 이겁니다. 4장은 땡땡땡 2 주제를 비교하겠다 이겁니다. 하지만 세부 주제별로는 안 돼 있어요. 비교가. 세부로 내려갔더니 땡땡땡 1을 A에 대해서 다 써버리고 땡땡땡 2를 B에서 다 써버립니다. 그럼 이쪽과 이쪽의 차이가 뭘까요? 거의 비슷해요. A의 땡땡땡 1, A의 땡땡땡 2 따로 절이라는 항목 독립되어 있잖아요. 여기에 B를 쓸 수가 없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땡땡땡 A, 땡땡땡 B 순서만 바뀌었을 뿐이지 한 3장 1절에는 1절에 쓰이는 것이 3장 1절의 내용이 왼쪽에 있는 3장 1절의 내용과 차이가 없다는 얘기예요. 구성만 바뀐 거예요. 그죠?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4장도 구성만 바뀐 거예요. 4장 1절이 뭡니까? 땡땡땡 2의 A입니다. 자, 왼쪽 거 볼까요? 4장 1절이 뭡니까? B의 땡땡땡 1이에요. 그죠? 똑같죠? 땡땡땡 1의 B나 B의 땡땡땡 1이나 아, 예, 4장 2절 참. 4장 2절 죄송합니다. 4장 2절. 4장 2절 여기 돼. 4장 2절 땡땡땡 2의 B입니다. 4장 2절 B의 땡땡땡 2입니다. B의 땡땡땡 2나 땡땡땡 2의 B나 내용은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3장 4장은 3장은 똑같은 거예요. 다만 3장 3절 여기 약간 색깔이 흰색이 아니라 다르게 표시되어 있죠. 4장 3절. 자, 3장에서 A와 B를 따로 써줬죠. 3장에서 A, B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왼쪽에 보면은 3장에서 A, B가 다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3장 A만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3장에서는 3절을 해가지고 비교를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죠? 여기서는 3장에서 A, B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3장에서 3절을 해가지고 A, B를 비교하는 소결론을 맺을 수가 있습니다. 4장도 마찬가지죠. A, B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소결론을 맺을 수가 있습니다. 작은 비교. 그래서 여기서 한 번씩 비교를 다 해줬어요. 세부 주제별로 땡땡땡 1 주제별로 비교가 이루어져 있고 땡땡땡 2 주제별로 비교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비교하는 장을 왼쪽에처럼 5장이라고 따로 구성할 필요가 없고 그냥 위에서 3장 3절, 4장 3절에서 비교한 것을 요약 정리를 5장에서 결론과 같이 해줘 버리면 돼요. 자, 요것은 어느 정도 사용할 만합니다. 하지만 여기도 여전히 문제가 세부 항목, 세부 연구 주제가 잘 비교가 안 된다는 겁니다. 세부 연구 주제가. 그러면 비교의 대상은 땡땡땡 1, 땡땡땡 2 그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세부 연구 주제가 한 차례 더 비교할 항목이 없다는 얘기죠. 그 분석적인 비교가 좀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른쪽 같은 경우가 좋죠. 자, 여기는 AB라는 말이 전혀 없습니다. 그죠? 어디에도 AB가 없어요. 그런데 이것이 A와 B를 비교한 거예요. AB라는 말은 없지만. 자, 서론 1장, 서론 2장 비교 분석 방법 똑같습니다. 자, 3장은 땡땡땡 1이라는 첫 번째 세부 주제. 이 세부 주제 또 세부 주제. 땡땡땡 1-1, 땡땡땡 1-2 또 있습니다. 자, 분석의 항목이 더 체계화되어 있고 더 세분화되어 있죠. 자, 그래서 3장 1절에는 처음부터 AB를 구분하지 않고 요 주제에 대해서 쭉 쓰면서 AB를 계속 A는 이러이러한 반면 B는 이러이러하다라는 식의 문장으로 계속 비교가 이루어집니다. 3장 2절도 마찬가지고 4장 1절, 4장 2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본문 안의 문장 속에 처음부터 A는 어떻고 B는 어떻고 A와 B는 어떤 차이가 있고 이런 식으로 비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왼쪽에 3장 3절의 비교, 4장 3절의 비교가 처음부터 오른쪽 사례는 이루어져 있다는 얘기죠. AB를 따로 기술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AB는 충분히 연구되어 있는 경우에 마지막 사례가 가능한 겁니다. 물론 AB가 충분히 아주 왼쪽에는 AB가 전혀 독립적인 연구로 이루어지는 것이 좋은 아주 나쁜 사례고, 가운데 있는 사례는 AB가 전체적으로는 일정하게 비교가 돼 있지만 요 세부 주제 땡땡땡 1이나 땡땡땡 2의 세부 주제별로는 비교가 좀 잘 안 돼 있다 라는 정도일 때 연구는 어느 정도 돼 있지만, 그렇다면은 A 요거를 가운데 사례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건 자주 사용되는 사례입니다. 자, 그런데 비교가 충분히 잘 돼 있다. 또 어느 정도 잘 돼 있다. 그래서 비교 자체를 더 돋보이게 하는 목차 구성은 세 번째 사례입니다. 그러니까 비교가 굉장히 심층적으로 이루어진 논문의 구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에서는 따로 비교 및 비교와 결론, 비교란 말이 필요가 없어요. 위에서 다 비교가 이루어졌으니까 결론 5장에서는 요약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목차 구성을 봤고요. 한 구체적인 사례를 한번 들어보죠. 이건 제가 쓴 논문의 목차를 살짝 변형을 한 경우입니다.
세계화 시기 코퍼라티즘 정치의 전환이 주 제목이고요. 스웨덴과 네덜란드의 예를 통해 본 통치 전략적 성격과 정치 체제적 성격, 통치 전략과 정치 체제의 두 가지 측면에서 보겠다는 얘기예요. 뭐를? 두 나라를 비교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제목에서 이미 드러나 있죠. 전체 주제는 뭡니까? 세계화 시기 코퍼라티즘 정치의 전환입니다. 세부 주제는 통치 전략적 성격과 정치 체제적 성격이에요. 이걸 가지고 두 나라를 비교한다는 얘기죠. 자, 근데 이 두 나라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얘기한 그 두 가지 사례 중에 논리적 비교 가능성 중에 최대 상위 체계입니다. 대조되는 현상이에요. 이 대조되는 것을 부각시킬 의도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구성이 달라집니다. <clears throat> 자, 나는 왼쪽 걸 가지고 썼는데요. 대조적인 성격을 부각시키기 위해서는 개별 정리가 좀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요 세부 연구 주제에 대해서 두 나라가 대조적인데 이 연구 주제에 대해서 선행 연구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다라는 판단에서 세부적으로는 장 밑에 절의 항목에서는 두 나라를 따로 써줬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결국 결론에서 5장에서는 비교와 맺은말, 비교가 돼버렸잖아요. 비교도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머릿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중요한 비교를 위해서 분석을 위해서 중요한 어떤 개념과 가설적 정리를 쓰고요. 2장 왼쪽 오른쪽 똑같습니다. 3장에서 코퍼라티즘 전환의 조건과 배경을 두 나라를 따로 썼습니다. 대조되는 것을 3장 1절의 내용을 요약해서 여기 또 부제를 이렇게 달아줬고요. 양자협약과 코퍼라티즘 안정. 네덜란드는 그 대표적인 말이 합의주의 전통과 코퍼라티즘의 위기 해서 대조적인 성격을 부각시켜 줬습니다. 따로따로 써주고, 마찬가지로 전환의 과정과 성격도 마찬가지 방식으로 두 나라 이렇게 따로 써주고 마지막에 결론에서 비교를 같이 해줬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러한 대조적 성격을 부각시켜서 개별 정리가 필요한 경우가 아닌 경우입니다. 그래서 그냥 비교 자체가 목적일 경우에는 3장 4절의 구성이 다르죠. 자, 여기서 스웨덴이든 네덜란드든 어떤 두 나라 명칭이 국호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죠? 세부 비교 주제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3장이 코퍼라티즘 전환의 주요 조건과 배경, 통치 전략적 성격을 보고 정치 체제적 성격을 봅니다. 네 번째도 코퍼라티즘 이번에 전환의 과정 성격에서 통치 전략적 성격을 보고 정치 체제의 성격을 봅니다. 이렇게 해서 위에서 비교가 충분히 이루어지고요. 3, 4장에서 따라서 5장 맺은말에는 이것을 요약 정리해주는 그러한 식의 구성입니다. 자, 짧은 내용이었지만 사례를 넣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조금 길어졌네요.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